화곡동 골목에 작은 카페가 문을 열었습니다. 이 카페가 특별한 이유는 북한을 탈출한 새터민들이 강서 지역 자활센터의 도움을 받아 우리 사회에 적응하기 위해 첫 발을 내딛는 사례인데요. 채널 강서 발전소 박용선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봄이 시작됨을 알리는 입춘날, 화곡동에 북한 이탈 주민들의 근로기회와 기능 습득을 지원하는 자립지원사업 더치숲 카페가 문을 열었습니다. 더치숲은 더치커피 전문점으로 6명의 북한 이탈 주민과 2명의 자활사업단 참여자가 함께 운영하게 됩니다.
연세대학교 강서지역 자활센터와 남북하나재단에서는 북한 이탈 주민들이 우리 사회에 안정적으로 정착할 수 있도록 다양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오늘 더치숲 바리스타이기도 하고요. 이런 다양한 전문 교육들이 이분들이 안정적으로 정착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북한 이탈 주민들이 그동안 익힌 능숙한 솜씨로 커피를 뽑아내 손님들에게 내놓는 모습을 보고 행사에 참여한 관계자들은 화합과 협력의 의미를 되새겨봅니다. 더치숲에서는 커피 전문 매장 운영 노하우와 커피, 제과제빵, 파티쉐 교육을 지원하고 매장 노하우와 취업, 창업을 지원합니다.
그동안 저는 한국 사회에서 사회생활을 하는 과정에 꼭 카페를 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렇게 기회가 좀 잘 되어서 바리스타 교육을 받고 카페에서 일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저는 돈을 잘 벌어서 또 열심히 일해서 제 카페를 가지는 게 저희 최고의 목표입니다.
북한 이탈 주민들이 그동안 겪었던 문화적 갈등과 사회적 편견을 벗고 경제적 어려움도 해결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새터민들의 자립 지원을 목적으로 운영되는 더치숲 카페가 경제적 안정은 물론이고 지역사회 주민과 사회적 관계 형성에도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채널 강서발전소 박용선입니다.